자, 이번에 LTspice를 이용해 가지고 어, 이제 MOSFET에 한번 그 switching되는 어, 특성을 간단하게 한번 원리를 살펴볼게요. 자, 컨트롤 N을 누르고 다음에 에프투를 누르면 여기서 이제 또다시 voltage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나오고 다음에 MOSFET을 하나 넣어야 되겠죠. 우리 MOSFET을 넣고자 에프이 눌러서 보시면 여기 이제 엔모스라고 있습니다. 엔모스, 엔모스를 넣고 다음 여기 이제 어, 이쪽에 잠깐 이렇게 되는데 R을 눌러서 저항을 하나 이렇게 놓고요. 다음에 다시 에프투를 눌러서 어, voltage source를 하나 또 갖고 옵니다. 갖고 와서 이렇게 어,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프쓰리를 누르면 이렇게 우리가 선을 연결할 수가 있죠. 이렇게 연결을 하겠습니다. 얘도 선을 이렇게 요-, 연결을 하고요. 연결을 하죠. 연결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얘도 이렇게 연결을 하고 연결한 다음에 G를 눌러서 그라운드를 연결을 합니다. 전압원은 이제 사백 볼트를 제가 집어넣겠습니다. 다음에 여기도 이제 사십오 옴 저항을 넣어서 이게 device가 완전히 다 켜지면 얘는 이제 거의 도통을 할 테니까 거의 십 암페어에 가까운 전류가 나올 거예요. 그쵸? 얘를 영 볼트를 주면 얘는 안 켜지니까 예, 전류는 이제 나오, 영 암페어가 되겠죠. MOSFET을 LTspice가 주는 기본 라이브러리에서 한번 골라봅시다. 브이디에스를 눌러서 고압 쪽으로 가가지고, 어, 어떤 거 한번 해볼까요? 요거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이제 아이피비 육오알 사이공 씨에프디라는 인피니언사의 라이브러리가 있네요. 여기 집어넣습니다. 자, 다음에 얘도 이제 다시 영 볼트 이렇게 해주고 또 디씨 sweep을 우리가 할 거니까 여기 다시 simulate 가셔가지고 Edit Simulation Command에서 디씨 sweep. 자, 우리 voltage source 게이트하고 소스 사이의 전압을 바꾸는 거죠. 브이원 다음에 linear 이렇게 해주고 우리 한, 어, 영 볼트부터 한 마이너스 삼 볼트 붙일까요? 마이너스 삼 볼트부터 한 십오 볼트까지 해가지고 우리 어떻게 해요? 얘도 영 점 일 볼트씩 증가를 시켜볼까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얘를 증가시키면서 이 MOSFET에 흐르는 전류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이 이렇게 한쪽으로 쏠려가지고 자, 보시면 네, 일단 게이트 전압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전류를 측정을 하면 아, 요렇게 돼 있네요. 그러니까 한 삼 볼트 정도 때까지는 거의 전류를 흘려주지 않죠. 그러니까 얘가 거의 무한대 옴의 저항처럼 보이겠지만 한 삼 볼트가 지나서 한 오 볼트, 육 볼트 되면 쭉쭉쭉 전류를 흘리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점점점 저항값이 적어들어, 작아져서 얘가 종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 이제 한 십 볼트가 넘어가면 예, 거의 이제 스위치가 완전히 다 켜진 거죠. 그리고 약간의, 어, 저항값 성분을 얘가 갖게 됩니다. 자, 그때 그 device 양단 전압 한번 볼까요? 여기 지금 그라운드고 브이디에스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봐주면 색깔이 지금 색깔을 제가 어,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죠? 보시면 예, 소자를 소자가 이제 한 켜지기, 켜지기 전에는 전류가 이제 off되어 있는 상태고, 따라서 이 전압 브이디에스가 이 전압을 다 보게 되죠. 그리고 소자가 켜져서 전류가 흐르면 예, 브이디에스가 아, 이렇게 거의 떨어지는 거죠. 그럼 이제 약간 완벽하게 얘가 영 볼트가 안 되는 이유가 이 MOSFET의 채널이 뭘로 보인다? 예, 약간 저항 성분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완벽하게 영으로 떨어지지 않는다. 따라서 얘도 완벽하게 영 옴이 아니니까 완벽하게 십 암페어는 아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가 off 상태, on 상태인데 이 전력 변화 회로에서 off에서 on, off에서 on을 계속 우리 왔다 갔다 하죠. 왔다 갔다 하는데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과도 상태는 반드시 이 부분을 지나가게 돼요. 따라서 이때 우리가 두 개의 전력을 한번 곱해 볼게요. 두 개의 전력을 곱해 보면 자, add trace 해가지고 브이엔 전력을 곱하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전압과 전압, 저, 전류를 곱해가지고 예, 전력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렇게 파란색으로 지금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얘도 제가 노란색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off돼 있을 때는 전류가 흐르지 않죠. 흐르지 않고 이제 완전히 on돼 있을 때 예, 약간 전압과 전류가 전압이 있기 때문에 이, 이게, 이게 이렇게 이제 그 전력이 걸리는 거죠. 전류를 도통할 때. 이게 뭐예요? conduction 손실이죠. 우리 전류가 도통할 때 발생하는 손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를 잘 보면 얘가 이 과도 구간, 이 스위치가 바뀌는 이 구간에서 어, 굉장히 전력 손실이 커요. 이게 뭡니까? 이게 스위칭 손실이 되는 거죠. 이게 스위칭 손실이 되고 어, 상당히 크다. 이 스위칭 손실이 어, 이렇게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왜? 여기서는 그러면 저 이 MOSFET이 뭐처럼 보이는 거예요? 가변 저항처럼 보이고 어, 이제 safe operating area를 대부분 이 구간에서 이렇게 이탈을 하게 어, 됩니다. 자.